음, 오늘 설명해 주실 주제가 뭔가요?
네, 오늘은 저번 주에 말씀드렸던 대로 그 칫솔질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칫솔질 하는 방법이 뭐 특별한 게 있는 겁니까? 밥 먹고 그냥 대충 하면은 안 되는 겁니까?
아, 그, 음, 아닙니다. 대충 닦으시면 안 되고요. 어, 칫솔질을 대충 하시면 그냥 안 닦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잇몸병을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어, 칫솔질을 정확한 방법으로 하셔야지 됩니다.
음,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잇몸병이랑 칫솔질이랑 크게 상관이 있는 겁니까?
예, 상관이 있습니다. 어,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잇몸병을 낫게 하는 방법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첫 번째로 치과에서 잇몸 치료를 받으시고 본인이 잇솔질 방법을 개선하는 바-, 것밖에 없습니다. 그 외에는 없어요. 이 두 가지를 잘 살펴보면요, 어떤 공통점, 공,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근본적으로 잇몸병이 생기는 원인은 치아와 잇몸의 틈새에 세균이 살고 있기 때문인데요. 어, 치과에서 하는 잇몸 치료나 우리가 집에서 잇솔질을 하는 것이나 다 이 공간을 깨끗하게 해서, 어, 세균을, 음, 청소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는 점에서 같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잇솔질을 잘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일단 뭐든지 마타, 마찬가지지만요, 어, 전문 기관에서 배우는 게 좋습니다. 잇솔질을 가르치는 곳은, 어, 치과에서 아무래도 배우는 게 좋습니다. 학교에서는 안 가르쳐 주잖아요. 어, 치과에 오셔가지고요, 치과 위생사 선생님들이나 아니면 치과 의사에게 직접, 어, 장치, 양치가 안 되는 부분을 물어보고, 어, 배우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이고요. 치과에 방문하시기가 좀 곤란하시거나 힘드신 분들, 이런 분들은 요즘 인터넷에 도, 좋은 동영상이 많으니까요. 저희 치과 블로그에 오시면 잇몸 치료란에, 어, 잇솔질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아주 좋은 동영상을 링크해 놓은 것이 있습니다. 어, 그걸 보시고 잇솔질 방법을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네. 저도 그 칫솔질을 하루에 몇 번씩 많이 하고 있는데요.
네.
음, 제가 하는 방법이 잘못될 수도 있는 겁니까?
예, 뭐 그럴 수도 있죠. 어, 어떻게 잇솔질 하시는지 한번 보여주실까요? 제가 모형을 한번 가져왔는데요.
네.
이쪽에 잇솔질 하는 방법을 한번, 한번 해보십시오.
네, 모형을 통해서 제가 잇솔질을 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저는 평상시에 이렇게 잇몸부터 해가지고 치아 아래쪽으로 이런 식으로 닦고 있습니다.
네. 음.
평상시에.
아, 이건 회전법이라는 칫솔질 방법이네요.
예.
자, 내려놓으시고 이 방법도요, 교과서에 나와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어, 보통 대표적으로 칫솔질을 잘못하는 예가요, 횡마법이라는 방법인데요. 어, 횡마법이라는 방법은 어, 이렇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 치아 잇몸 사이를 이렇게 거칠게 옆으로 어, 횡으로 닦는 방법인데요. 이 방법이 잘못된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치아의 밑부분이 닳아서 없어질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날, 날카롭게 패이는 경우가 있고요. 이렇게 하면은 어, 세균을 청소하는 역할도 거의 잘 못, 못합니다. 세균은 생각보다 굉장히 미세해서요, 작은 진동만 줘도 청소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일명 바스법이라고 불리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그 칫솔모를 치아와 잇몸 사이 틈새로 들어가게 해가지고요, 그 안에 숨어있는 그 세균을 닦아내는 방법입니다. 그 치주병이 있으신 분들은 이걸 배우셔서 이렇게 닦아, 닦으셔야 됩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치아와 잇몸에 그 틈새가 있습니다. 잘 보면은 미세한 틈새가 있는데요. 요 사이에 세균이 어, 숨어서 살게 되는 겁니다. 예, 청소하기 위해서는 어, 당연히 우리 직관적으로 칫솔모가 이렇게 하면은 이 사이로 안 들어가겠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약, 칫솔모를 약간 세워가지고 이 끝에 칫솔모가 이 틈 사이로 들어가게 한 다음에 아주 가벼운 진동을 주는 것만으로도 깨끗하게 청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뒤쪽부터 이렇게 진동을 주면서 한 열 번 정도 하고 한 치아를 포함해서 앞으로 오고 이렇게 진동을 주는 방법으로 반드시 바꾸셔야 됩니다. 진동을 주고 그 다음에 잇몸, 잇몸 마사지 목적으로 같이 이렇게 내려주시고 이 바스법과 회전법을 어, 같이 혼합, 혼합된 방법만이 어, 우리가 잇몸 치료, 잇몸을, 잇몸병을 예방하고 아주 조, 아주 좋은 어, 치아 관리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아, 그런 방법이 있었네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도 앞으로 이런 방법으로 그 칫솔질을 하면 됩니까?
아, 지금 젊으시잖아요.
예, 예.
예, 잇몸병이 없으신 분들은 그 아까 닦으신 방법, 그 회전법, 회전법도 교과서에 나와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인데요.
네.
그렇게 닦으셔도 됩니다. 어, 그렇지만 만약에 나이가 그 삼십 대가 넘어가시고 그리고 그 잇솔질 할 때 피가 나시거나 잇몸이 좀 피곤할 때 붓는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방법, 방법으로 반드시 바꾸셔야 됩니다.
네. 어, 저도 곧 삼십 대가 돼가는데 이제 칫솔질을 바꿀 때가 되는 겁니까?
네, 당장 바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은 원장님 그 오늘 강의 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어, 구리 전통시장을 위해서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그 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영광이고요.
어, 오늘은 제가 가장 중요한 순서대로 하고 있습니다. 그 잇몸병을 예방하는 그 두 가지 축 중에 하나인 어, 저번에 치과에서 잇몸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오늘은 어, 본인이 잇솔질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어, 치주병을 관리하는 사람은 치과 의사만이 아닙니다. 잇몸 치료가 반이고요. 나머지 환자가, 어, 환자가, 환자의 역할이 반입니다. 환자가 그 칫솔질을 저, 제대로 해서 관리하는 만큼 치아를 오랫동안 아주 깨끗하게 잘 쓸 수가 있고요. 어, 한마디로 말하면은 본인이 자기 치아의 주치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가르쳐드린 방식대로 칫솔질 바꾸시고 어, 건강한 치아 오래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예, 마지막, 마지막으로 원장님 그 칫솔질 어떻게 하는지 제가 기억을 못 하겠는데 설명 한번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 이쪽 모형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이 모형에 대한 설명도 해주시면은 우리 그 청취자 여러분들이 어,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아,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이쪽 모형으로 설명해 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제가 차이점과 공통점을 같이 설명해 드릴게요.
예.
지금 이 보이는 모델이에요. 왼쪽에 있는 모델은 어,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지금 현상에 대한 것입니다. 이, 보통 치아가 이제 잇몸에 박혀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자, 자세히 보시면은 이 잇몸은, 잇몸은 일 밀리미터밖에 안 되는 막에 불과하고요. 안쪽에 보면 뼈가 있습니다. 이 뼈가 있다는 것은 우리가 그 잇몸은 부들부들한 살입니다. 살이라는 것은 우리가 귓볼처럼 만지면은 나풀나풀거리고 움직이게 되는 것이고요. 우리가 잇몸을 눌러도 잇몸이 꺼지지 않고 단단한 이유는 잇몸 아래에 뼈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뼈, 이 뼈에요. 어, 치아의 뿌리가 박혀 있습니다. 자, 치아의 뿌리가 치, 그 뼈에 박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현상, 이 현상적인 걸 보고 치아가 이, 잇몸에 박혀 있다고 생각하시는 건데요. 어, 실제로 본질은 이 모델에 가깝습니다. 이 모델을 보시면은, 어, 이 모델은 어떤 처리를 해놨냐면요. 우리 몸속에 있는 뼈는 투명하게 처리를 해놨고요. 그리고 치아의 뿌리까지 잘 보이게 만들어 놨습니다. 한마디로 잇몸이 없어진 모-, 모델이라고 가정하시면 되고요. 잘 보시면은 치아의 뿌리가 뼈에 단단하게 박혀 있는 게 보입니다. 어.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나무가 그 뿌리가 땅에 박혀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똑같, 똑같습니다. 치아도 그 뿌리가 우리 뼈에 박혀있기 때문에 움직여도 튼튼하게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잇몸병이 생기는 원인은, 어, 세균이, 이, 세균이 잇몸과 치아의 틈새에서 자꾸 파고 들어가서 뼈를 녹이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요, 지금 제가 아까 알려드린 방식대로 양치질을 한번 해볼게요.
예.
자, 여기 잇몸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 해보십시오. 그 세균이 이 안쪽으로 점점 들어가서 뼈를 녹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잇몸과 치아의 틈새에서 이렇게 회전을 줌으로써 이 세균을 청소해야 됩니다. 세균이 없어지면 더 이상 뼈가 녹지 않거든요. 뼈가 녹게 되면은 치아가 흔들리다가 빠지게 되는 겁니다. 일명 풍치라는 병이 생기는 거고요. 그거 예방하기 위해서 음, 반드시 우리가 세균을 청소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바스법이라는 칫솔질 방법으로 바꿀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늘 음, 치아 건강 상식은 이쯤에서 마치는 걸로 하고요.
네.
어, 이 밖에 치아 건강 상식이나 구강 관리에 더 궁금하신 게 많으신 분들은 인터넷 검색창에 나인치과를 치시면 어, 나인치과 블로그에 나도원 원장님이 작성하신 치아 건강 상식들이 많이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어, 블로그를 보시면서 치아 건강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구리 전통시장의 치아